이번 학습 내용은 두 개의 타이머 동작에 따라 일정 시간대에서만 램프가 점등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T1 타이머가 고장시 또는 접점 동작이 되지 않을 경우 예비 타이머 T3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해해 봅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간단한 시퀀스 도면을 확인합니다. 또한 도면 아래에 각 기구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전기 시퀀스 구성을 살펴봅니다. 사용자가 푸시버튼 PB1을 누르게 되면 타이머 T1 이 여자가 되고 T1의 순시 접점에 따라 자기유지 상태가 됩니다. T1의 설정 시간 3초 이후 T1 한시 접점에 의해 T2 타이머가 여자가 됩니다. 이때 GL 램프는 소등이 되고 RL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 T2의 설정 시간 5초가 지나면 시퀀스 도면 맨 왼쪽 상단 T2의 한시 B 접점에 의해 타이머 T1의 자기유지 상태가 해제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타이머를 이야기하면서 많이 다루었던 학습 내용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타이머 T1이 동작되지 않을 경우를 가정해 봅니다. 그럴 경우 사용자가 푸시버튼 PB1을 누르게 되면 타이머 T1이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T1A 접점에 의해서 자기유지 상태가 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타이머 T3가 여자가 되고 다시 T3에 의해서 자기유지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타이머 T1 이 고장 또는 접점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 예비 타이머인 T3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 동작 구성은 앞서 내용과 동일합니다. 주어진 전기 시퀀스에 국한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 특정 계전기의 고장시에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상세한 전기 시퀀스의 결선은 영상 카드 또는 설명란을 통해 각 기구별 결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각 기구별 연결을 확인하고 동작 검사를 합니다. 처음에는 정상적인 경우 즉 타이머 T1에 의해 동작 구성이며 두 번째는 타이머 T1 이 고장시에 T3에 의해서 동작되는 구성입니다. 비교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